텍사스 로드하우스에 왔고요. 빵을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음, 어, 빵이 맛돌이야. 빵의 입장에서 찍어볼까? 음, 빵 똑같이 나오나? 음식이 나왔습니다. 어떠신가요?
먹죠.
<laughs> 잘 먹겠습니다. 행복하게 하자, 종태. 난 행복한 게 제일 중요해, 사실. 종태는 잘하는 게 중요하지. 그렇지 않아? 뭔가 편집이 잘 되고 촬영 과정이 순적하고 계획한 대로 잘 촬영되고 이런 게 제일 종태를 행복하게 하지 않아?
음, 맞아. 근데 나는 막 거기에 매몰되고 싶지는 않아. 이것만 해야 돼, 이런 거보다는 봉사도 하고 싶고 기부도 지난번에 했던 거 있잖아. 초록우산처럼 그런 것도 은지가 아이디어 준 것처럼 난 그런 것도 재밌고, 아무튼 그런 것도 하고 싶고, 정말 영상을 잘 만들어야지.
어, 맞아.
그랬으면 내가 영상 배웠겠지. 난 사실 지금 독학으로 해가지고 내 마음대로 그냥 지금 편집하고 있는 거잖아. 정말 예쁜 영상, 막 퀄리티 높은 영상.
사람들 우리한테 그런 거 바라지도 않아. 근데 그냥 나는 좀 더 편안하게 보여주고 싶다는 거야. 막, 막 지금은 우리가 뭐 하거나 할 때 그 우리 옛날 쪼들 있잖아. 맨날 우리 말장난하는 거 있잖아. 뭐 끄지세요 뭐 그러니까 카메라 막 이렇게 들이대면 내가 막 나대고 막 이런 거 있잖아. 나도 이제 서른여섯 살인데.
근데 은지가 그걸 보고 좋아하잖아. 내가 편집 다 하고 은지, 은지 한번 봐봐 이러면 은지가 스스로 그렇게 하는 모습을 좋아하잖아.
아 근데 이제 막 뭐지? 사람들도 아 뭐라 그럴까? 내가 종태한테 막 틱틱거리거나 종태가 막 좀 답답하게 굴거나 이런 것들도 막 별로 안 보고 싶어하는 것 같기도 하고.
남편을 혼내는 그런 거를 좋아하는 사람들이 있고, 왜 남편한테 그러냐 막 이런 사람이 있고, 그러니까 결론이 뭐냐면 다 달라 사람들이.
음, 음, 음. 정답은 없어.
우리가 하고자 하는 방향대로 하기만 하면 되는 건데 언니는 지금보다 더 자연스럽게 하고 싶다는 거 아니야?
음, 왜냐면 나도 이제 진짜 좀 더 편해, 종태. 내가, 내가 잘 긴장을 잘하잖아. 그랬더니 긴장은 되지만 좀 마음이 편해. 그러니까 라이브 커머스 할 때도 예전에는 혹시 실수하면 안 돼 이런 생각이 있었는데 요즘에는 그냥 중간중간 삼천 퍼센트 그냥 나 원래 진짜 맨날 삼천 퍼센트 빠지잖아.
응.
그런 걸 좀 좋아하는 거야. 그러니까 나도 재밌고 사람들 웃으니까 나도 또 힘이 나고 또 라이브가 재밌어지고 이 일이 재밌어지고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. 에코센 라이브 하면서 애들 뭐 똥 싸는 거 막 얘기하다가 내가 원뱃은 똥을 네모나게 싼다 갑자기 그게 생각나가지고 <laughs> 원뱃 네모나게 똥 싸는 거 아니야 막 이러면서 얘기하니까 막 조스트랑 막 거기 에코센 담당자가 그런 건 도대체 어떻게 하냐 그래서 막 애기 키우면 사실 그런 거 다 알게 되잖아. 맨날 애들 똥 얘기하게 하고 똥책 읽고 이러니까 그냥 그런 자연스러운 내 모습 그냥 앞으로 더 잘 담겼으면 좋겠다.
음.
근데 나한테 바라는 거 없어?
너무 열심히, 아니야 아니야, 이거는 은지 의지를 꺾는 말들이라서 아니, 나, 아, 난 사실 은지는 아- 보기엔 안 그럴 수도 있겠지만 난 진짜 육아나 집안일이나 물론 부족하지만 그래도 역할은 충실히 해 나가고 있고 그 사이에서 유튜브까지 하고 있으니 충분히 내가 누릴 수 있는 시간도 있어야 되고 내가 하고 싶어 하는 것도 봉사나 뭐 이런 거 기부나 이런 것도 충분히 할 수 있는 시간이 보장되어야 된다고 생각하거든.
그냥 해봐. 그냥 종태의 솔직한 마음을 내가 들어볼게.
뭔가 내가 어디 학원 가서 더 배우고 뭔가 유튜브를 위해 뭔가 더 그렇게까지 해야 그렇게까지 내가
우리가 되게 관점이 다르다는 얘기야? 그러니까 나는 그 모든 과정들 좋아, 오케이야. 나 아까도 말했지만 난 모든 과정이 편안하고 자유로 자연스럽고 즐거워야 돼. 재밌어야 돼. 그래서 사실 종태 뭐 치울 때나 설거지할 때나 뭐 할 때 기분 안 좋잖아.
안 좋을 때도 있는데 매번 안 좋진 않아.
근데 그게 근데 약간 그러면 나는 이렇게 되는 거지. 늦게 자고 일어나서 이렇게 치우는 게 스트레스 받나? 약간 이렇게 되는 거야, 나는 그럼 생각이. 왜냐면 나는 애들이랑 아침에 일어나서 막 책 읽고 막 밥 먹고 뭐 하고 나는 진짜 자유롭게 놀거든, 그냥. 근데 그러고 나면 종태가 일어나자마자 막, 와, 막 치우잖아.
그게 왜 그러냐면
그게 약간 나는 그게 그게 조금 좀 속상해, 개인적으로는.
난 싱크대에
약간 그렇게 더럽게 놀아 약간 이런 느낌?
아니 싱크대에 비닐이 있잖아. 그러니까 싱크대에 없어야 될 것들.
나 요즘에 비닐 진짜 안 넣으려고 했어. 바로바로 쓰면서 버리고.
내가 말 안 하, 안 하고 있어, 은지.
근데 종태 말하지 마. 나도 말 안 하고 있잖아. 나 이제 변기 커버 내리란 말 아예 안 하는 거 알지?
아니 은지 내가 하려면 말을 좀 듣고 좀 들어.
어, 어, 얘기해.
그러니까 그런 거 보면 짜증이 나 좀. 그리고 뭐 흘린 거.
진짜 그런 건 보는 사람이 하면 되는 거야. 왜냐면 종태만 하는 게 아니야. 나도, 나도 내 역할을 하고 있는 거야.
그래서 아무 말 안 하는 거야. 은지도 하고 있으니까. 그러니까 다 서로 하고 있는 건데 근데 기분이 안 좋은 건 뭐 내 컨트롤할 수 있는 부분이 아니잖아.
맞아. 맞아, 맞아. 컨트롤 할 수 있는 부분이지, 종태.
그거는 으- 사람마다 다른 거지. 은지가 할 수 있다고 해서 다 할 수 있는 건 아니야.
기분을 컨트롤 할 수 없다고? 그러면 내가 만약에 어, 종태 기분 별로 안 좋은 것 같아.
봐봐, 은지
기분 좋으려고, 말 들어봐. 기분 좋으려고 조금 노력해봐. 이렇게 얘기하면 그래도 기분이 계속 안 좋아?
안 좋은데 갑자기 어우 좋아 좋아 이렇게 될 수는 없지.
아니, 근데 컨트롤 하려고 노력해봤냐는 거지, 내 말은.
했다고 했는데 안 된다고. 이해 안 되는 표정도 짓지 말고.
그냥 쳐다보는 거야. 근데 그, 그게 맞아. 내가, 내가 내린 결론이 맞는 것 같아. 그러니까 내가 뭔가 좀 불안하고, 뭔가 좀 새로운 거 열심히 하는 거, 이런 거 재밌고 싶다, 하고 싶다 한 마음이 그게 딱 맞는 거 같아.
음,
어쨌든 직장 생활하면서 내가 엄청 스스로 대견하고 든든하고 알차게 잘 살고 있다라고 내가 스스로 되게 자부심 있게 여겼던 부분이 갑자기 없어졌잖아.
어, 어,
하루에 어쨌든 아홉 시간이라는 부분이. 그래서 내가 뭔가 더 막 계속 요리 콘텐츠 막 찍어야지 뭐 해야지 해서 그걸로 채우려고 하는 것 같아. 약간 내 마음 이해되지? 이게 맞는 것 같아.
맞는 것 같아. 근데 너무 막 조급해하지 마. 봐봐. 은지 지금은 이렇지만 은지 나 또 하고 싶은 것도 있잖아. 또 앞으로 어떻게 될지 모르잖아. 더 바빠질 수도 있는 거고 어떻게 보면 그 미래에서는 지금 이 순간이 그리울 수도 있는 거야.
맞아. 아니, 근데 그런 거야. 어쨌든 사람들이 되게 열심히 사는 내 모습을 많이 예뻐해 줬는데, 그러니까 내 기준에선 지금 내가 너무 나태한 거야.
은지 스스로는 그렇게 느낄 수 있는데 사람들이 어, 저 언니 왜 이렇게 나태해졌어? 싫어. 이제 안 좋아해.
근데 있잖아, 사람들이 생각보다 나한테 관심이 없거든?
음.
사람들은 다? 약간 나 혼자 계속 그러는 거야. 뭔가 예전처럼 직장 다녔을 때처럼 열심히 살아야 된다.
근데 은지가 그럴 수밖에 없는 게 은지는 어쨌든 메인으로 나오잖아, 영상에서. 더 사람들의 반응이나 이런 거에 더 민감할 거 아니야. 그리고 인스타나 댓글들이나 보면 은지가 어, 어떤 은지의 모습을 좋아하는지도 더 잘할 거 아니야.
맞아, 맞아.
그래서 그런 마음이 드는 건 충분히 이해되는데 지금 이렇게 안 하면은 큰일 날 정도는 절대 아니라는 말이지. 밥, 밥
근데 종태가 나를 이끌어줘야 되는 부분이 있어.
뭔데?
운동하는 거. 근데 꾸준히 같이 운동은 해야 될 것 같아, 진짜.
살은 빼고 싶어?
그게 아니라 건강검진 했잖아. 너무 건강하대. 진짜 신기하게 건강하대. 근데 애기 두 명 낳고 하면서 뱃살도 많이 쪘고 애기 낳으면서 이제 체지방 축적도 많이 된대. 근데 이게 안 좋으니까 체중 감량하는 게 좋다는 거지. 아예 뭐 빨간불 주황불도 뭐 없어. 노란불에 근데 이거 뱃살, 복부지방.
그게 제일 쉽다. 지금 당장.
살 빼는 게 쉽다고?
아니, 운동하는 거 살 빼는 게 아니라 <laughs> 운동하는 거잖아. 우리가 잘 못 챙기고 있는 것 같아?
어, 내가 너무 종태랑 대화도 안 하는 것 같고, 진짜 집에 같이 있는 시간이 훨씬 많이 늘어났거든? 봐봐, 종태는 계속 방에서 편집하고 있지? 난 또 계속 막 인스타 무물하지?
게임도 하고.
뭐 밥하지? 그러니까 물론 그냥 똑같이 해. 빨래하고 청소하고 우리, 아니, 안 사랑하는데.
너 나 사랑해? 아, 난 그런 거 전혀 어- 없었거든?
아, 그래?
대화가 너무 부족해서 우리 관계가 조금 소원해졌다, 이렇게 생각한 적은 없고, 그냥 평소처럼 똑같이 웃기고, 만나면 방귀 끼고, 방귀 끼는 소리 듣고 웃고.
어. 아니, 나는 좀 내가 너무 우미랑 저만 좋아하는 것 같은 느낌이 들어서 내가. 뭔지 알아?
모르겠네.
아, 못 느꼈어?
어.
그럼 됐어.
근데 그걸 왜 울면서 말해?
어? 아니, 내가 너무. 근데 솔직히 객관적으로 봐도 우미랑 더 훨씬 귀엽잖아.
그렇게,
어머님도 말씀하셨잖아.
어.
종태는 징그럽다고 이제. 근데 뭔가 그냥 그게 미안했어. 종태는 어쨌든 나 계속 예뻐해주는 것 같은데 난 진짜 종태 솔직히 안 예뻐. 안 예쁜 순간이 더 많았거든?
무슨, 아니, 그러니까 자꾸 마음속에 안 좋은 생각이 든다?
어, 너무 좀, 좀 막 섭섭한 것도 많고 그냥 내가 혼자. 근데 또 혼자 생각하지. 아, 종태 빨래 다 해, 설거지 다 해, 청소 다 해. 얘들 아침마다 등원해. 어, 엄청 고생하지. 근데 막, 몰라. 무슨 마음인지는 모르겠는데 아무튼 그냥 막 미안한데 짜증나고 막 고마운데 패고 싶고 막 그냥 그런 거야. 완전 미안하다고. 내가 내가 속마, 속으로 그런 생각들을 많이 했다고. 친구들한테 욕하고 약간 그런 것도 좀 있었어.
아니, 뭐가 그렇게 마음에 안 들어? 이렇게 열심히 하는
태도가 마음에 안 들어. 표정, 기분. 난 좀 종태가 행복하고 즐거웠으면 좋겠거든. 근데 물론 나한테 은지야 즐겁지 마라고 하는 것처럼 느껴질 수도 있을 거라고 생각해. 그치? 근데 그러면 진짜 그거 고통스러운 거잖아. 그러니까 내가 너무 내 입장만 생각하면 안 되는 게 맞는데, 아 그래. 나 근데 좀 더 많이 웃- 웃고 좀 행복하려고 노력했으면 좋겠다. 이런 느낌?
나 행복하다니까?
<laughs> 그래, 맞아.
나 안 행복하면 나,
아니, 약간 종태가 안 행복해 보여.
난 행복해.
맞아, 행복해 보여. 근데 안 행복해 보여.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건 종태랑 나랑 서로한테 진짜 예전보다는 훨씬 쉽게 짜증내고 쉽게 분노한다는 거야. 그러니까 분노하는 게 막, 아, 막 이런 게 아니라 막, 아, 왜 저래? 약간 이런 마음들이 좀 그렇다는 거야. 관대해지지 못하는 것 같아, 서로한테. 내가 잘할게. 감사 다이어리도 주문했다. 이제 올 거야. 같이 쓰려고. 음, 그래, 안 눌렀다. 빠이.
아니, 아직도 이 재밌는 영상을 보고도 구독을 안 하셨다고요?
믿을 수 없군요.
종지구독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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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종지구독 해주세요.